고독과 혈관 하루 한 번 안부 전화가 만드는 사회적 옥시토신의 기. 혼자 있으면 혈관도 외로워서 굳어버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무심히 넘겼던 외로움이라는 감정이 어떻게 우리의 생명줄인 혈관을 딱딱하게 병들게 하는지, 그리고 이를 치유할 가장 강력하고도 쉬운 처방전은 무엇인지에 대해 아주 깊고 유쾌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혼자 있으면 혈관도 외로워서 굳어버려요. 이 말은 단순히 겁을 주려는 비유가 아닙니다. 의학적으로도 심리학적으로도 매우 근거가 명확한 사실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를 가장 괴롭히는 것은 관절염도 당뇨도 아닌 바로 사회적 고립과 그로 인한 심리적 고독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고독이 혈관에 미치는 역학관계를 살펴보고 우리 몸속의 천연혈관 확장제인 사회적 옥시토신을 활성화하는 법을 아주 재미있게 배워보겠습니다. 고독의 심리학. 왜 시니어에게 고독은 사회적 통증인가? 심리학에서는 타인으로부터 소외되거나 혼자라고 느끼는 감정을 사회적 통증이라고 부릅니다. 놀랍게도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신체적으로 어딘가를 다쳤을 때 활성화되는 뇌 부위인 전대상회가 외로움을 느낄 때도 똑같이 활성화됩니다. 즉 외로움은 단순히 마음이 조금 허전한 것이 아니라 몸이 실제로 두들겨 맞은 것처럼 아픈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시니어의 고독은 조금 더 특별하고도 아픈 구석이 있습니다. 청년기의 외로움이 이번 주말에 만날 사람이 없네 수준의 일시적인 허전함이라면, 시니어의 고독은 평생을 지탱해온 기둥들이 하나둘 사라지는 상실에서 기인합니다. 직장에서의 은퇴, 자녀의 독립, 배우자나 오랜 친구와의 사별 등은 단순한 이별이 아니라 내 사회적 지지망의 붕괴를 의미합니다. 뇌는 이를 생존에 대한 심각한 위협으로 인식하고 우리 몸을 초비상 상태로 몰아넣습니다. 이때부터 우리 혈관의 순환시대가 시작되는 것이지요. 고독이 혈관을 굳게 만드는 메커니즘. 사람이 고독을 느끼면 뇌는 이를 전쟁터에 혼자 남겨진 위기 상황으로 간주합니다. 이때 분비되는 대표적인 호르몬이 바로 코르티솔입니다. 본래 코르티솔은 외부의 적과 싸우기 위해 에너지를 모으는 고마운 역할을 하지만 고독으로 인해 이 호르몬이 만성적으로 높게 유지되면 혈관은 쉼없이 긴장하고 수축합니다. 비유를 하자면 하루 종일 혈관이 잔뜩 화가 나서 빳빳하게 서 있는 셈입니다. 또한 고독한 사람은 면역 체계에도 변화가 생깁니다. 사회적으로 고립된 상태가 지속되면 우리 몸은 세균과 싸우는 면역세포보다 염증을 일으키는 유전자를 더 많이 활성화합니다. 이 미세한 염증들이 혈관벽을 타고 흐르며 혈관 내피세포를 손상시키고 결국 혈관을 딱딱하게 만드는 동맥경화의 주범이 됩니다. 우리 몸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조화를 이뤄야 합니다. 하지만 외로운 상태에서는 항상 누군가 나를 해칠지 모른다는 무의식적인 불안감 때문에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됩니다. 이는 혈압을 높이고 심장 박동을 불규칙하게 만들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극도로 높입니다. 마음이 얼어붙으니 피가 다니는 길까지 꽁꽁 얼어붙는 격임. 구원투수 옥시토신.
옥시토신 혈관을 부드럽게 하는 사랑의 묘약. 여기서 등장하는 구원투수가 바로 옥시토신입니다. 옥시토신은 흔히 사랑 호르몬 혹은 포옹 호르몬으로 불립니다. 누군가와 친밀한 관계를 맺거나 따뜻한 접촉을 할 때 뇌하수체에서 분비되는 물질이지요. 이 호르몬은 단순히 기분을 좋게 하는 것을 넘어 혈관 건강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옥시토신이 분비되면 혈관 내벽에서 산화질소라는 물질의 생성을 돕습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원활하게 하여 혈압을 낮추는 천연의 혈관 확장제입니다. 또한 옥시토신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수치를 직접적으로 낮춰주어 혈관의 긴장을 완화합니다. 옥시토신은 직접적인 신체 접촉뿐만 아니라 따뜻한 목소리를 듣거나 누군가 나를 지지해주고 있다는 연결감만으로도 충분히 분비됩니다. 이를 우리는 사회적 옥시토신이라고 부릅니다. 안부 전화 한 통에 녹아내린 김씨 할아버지의 혈관. 여기 재미있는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평소 무뚝뚝하기로 소문난 김씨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할아버지는 은퇴 후 친구들도 잘 안 만나고 집에서 텔레비전만 보며 지내셨죠. 그러다 보니 혈압은 자꾸 오르고 뒷목이 뻣뻣하다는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멀리 사는 딸이 매일 저녁 일곱 시에 무조건 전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할아버지도 바쁜데 뭐하러 전화하냐며 퉁명스럽게 대하셨죠. 그런데 일주일쯤 지나자 할아버지의 반응이 달라졌습니다. 일곱 시가 되기 전부터 휴대전화를 만지작거리시고 딸이 오늘 점심 뭐 드셨어요? 라고 물으면 별거 안 먹었다 하시면서도 입가에는 미소가 번집니다. 이 과정에서 할아버지의 뇌에서는 옥시토신이 펑펑 쏟아져 나왔을 겁니다. 한 달 뒤 병원을 찾은 할아버지는 의사로부터 놀라운 말을 듣습니다. 혈압이 눈에 띄게 안정되셨네요. 비결이 뭡니까? 할아버지는 쑥스럽게 웃으며 대답하셨죠. 허, 딸내미랑 수다 좀 떨었더니 피가 좀 잘 도나 보구만. 이것이 바로 목소리의 힘입니다. 글자나 문자 메시지보다 목소리가 강력한 이유는 그 안에 감정의 주파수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다정한 안부 전화를 통해 들려오는 목소리는 뇌의 보상회로를 자극하여 즉각적으로 옥시토신 수치를 높입니다. 이는 물리적 거리와 상관없이 심리적인 안정기지를 형성해줍니다. 유쾌하고 유익한 혈관사랑 실천 강령과 심리학적 해설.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의 혈관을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줄 실천 강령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그냥 목록만 외쳐드리면 재미없으니 제가 아주 위트 있게 설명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매일 한 번 이상 지인과 음성 통화하기입니다. 문자보다는 무조건 목소리입니다. 요즘 어르신들 단체 대화방에서 좋은 글귀나 꽃 사진 많이들 보내시죠. 물론 그것도 좋지만 혈관 건강에는 목소리가 보약입니다. 심리학적으로 목소리는 청각적 포옹 역할을 합니다. 전화를 걸어서 대단한 비법을 전수할 필요도 없습니다. 밥은 먹었냐? 오늘 날씨가 참 맑다 같은 시시콜콜한 대화가 뇌에는 너는 혼자가 아니야 라는 강력한 생존 신호로 전달됩니다. 전화를 끊고 나면 혈관은 마치 전신 마사지를 받은 것처럼 노곤노곤하게 이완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루 이십 분 햇볕 쬐며 산책하기입니다. 이것은 세로토닌과 옥시토신의 환상적인 조화를 만들어내는 작업입니다. 햇볕을 받으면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나오고 밖에서 마주치는 이웃과 가벼운 눈인사를 나누면 옥시토신이 보너스로 따라옵니다. 길가의 핀 꽃을 보고 어머나 너 참 예쁘구나라고 한마디 건네보세요. 식물과 나누는 대화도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걷는 것은 다리 근육만 키우는 게 아니라 혈관벽을 청소하는 가장 저렴하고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세 번째는 거울을 보고 나 자신에게 안부 묻기입니다. 남한테는 수고했다, 고생했다, 잘한다 하시면서 정작 본인에게는 얼마나 인색하셨나요? 거울 속에 나를 보고 이름을 부르며 영희야, 오늘 하루도 참 고생 많았다. 너 오늘 좀 예쁘네라고 말해보세요. 처음엔 쑥스럽고 내가 왜 이러나 싶겠지만 우리 뇌는 남이 해주는 칭찬과 내가 스스로에게 하는 칭찬을 구별하지 못합니다. 스스로를 안아주는 마음이 들 때 우리 몸은 긴장을 풀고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합니다. 자기 자애심은 혈관의 염증 수치를 낮추는 천연 소염제입니다. 네 번째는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새로운 사람과 대화하기입니다. 가던 길만 가고 만나던 사람만 만나면 뇌도 혈관도 타성해졌습니다. 동네 마트 계산원분께 오늘 고생이 많으시네요라고 인사를 건네거나 공원 벤치에 앉은 옆 사람에게 날씨가 참 좋죠라고 말을 붙여보세요. 심리학에서 이를 낯선 이와의 연결성이라고 부르는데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상호작용은 뇌에 신선한 자극을 주고 도파민과 옥시토신을 동시에 분비시킵니다. 혈관에 활기를 불어넣는 신선한 공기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다섯 번째는 감사일기 쓰기입니다. 잠들기 전 오늘 하루 감사했던 일 세 가지만 떠올려 보세요. 맛있는 사과를 먹어서 감사하다. 길가에 강아지가 귀여워서 감사하다. 전화 벨소리가 울려서 감사하다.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 심장 박동 변이도는 가장 안정적인 곡선을 그립니다. 심장이 편안하게 뛰면 그 심장에서 뿜어져 나가는 피를 받아내는 혈관들도 덩달아 편안해집니다. 긍정적 정서는 혈관벽을 보호하는 가장 단단한 방패가 됩니다. 스마트폰과 씨름하는 박씨 할머니의 도전. 박씨 할머니는 최근 스마트폰을 배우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엔 손가락이 떨려서 전화 한 통 거는 것도 힘들어하셨죠. 아이고 이놈의 기계가 나를 무시하네 하시며 화를 내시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복지관에서 배운 대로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물으셨죠. 어느 날 박씨 할머니가 오랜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야, 너 살아있냐? 나 스마트폰으로 너한테 전화 거느라 땀 좀 뺐다. 이 한마디에 두 분은 삼십 분 동안 배꼽이 빠지게 웃으셨답니다. 웃음은 혈관을 확장시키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박씨 할머니는 전화를 끊고 나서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을 느끼셨다고 해요. 심리학적으로 이는 능동적 통제감의 회복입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연결을 시도하고 성공했다는 성취감이 자존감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날려버린 것이죠. 이제 박씨 할머니는 동네에서 소문난 연락왕이 되셨고 덩달아 혈색도 몰라보게 좋아지셨습니다. 사회적 처방 전 연결이 곧 생명입니다. 우리는 흔히 아프면 병원에 가서 약을 처방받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사회적 처방전이 더 중요해질 것입니다. 외로움은 담배를 하루에 열다섯 개비 피우는 것만큼 이나 건강에 해롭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사람과 연결되는 것은 어떤 비싼 영양제보다 강력한 효능을 발휘한다는 뜻. 병원에서 처방하는 약은 증상을 누를 뿐이지만 사람과 나누는 온기는 근본적인 생명력을 깨웁니다. 지역 커뮤니티에 참여하고 종교 활동을 하거나 취미 모임에 나가는 것을 귀찮아하지 마세요. 그것은 단순히 시간을 때우는 것이 아니라 내 혈관에 탄력을 주는 체조를 하러 가는 것과 같습니다. 면대면 접촉이 늘어날수록 우리 몸의 옥시토신 공장은 풀가동됩니다. 반려동물과의 교감도 아주 훌륭한 대안입니다. 만약 사람과 대화하는 것이 아직 서툴거나 상황이 여의치 않다면 강아지나 고양이 혹은 베란다의 화초와 교감해보세요. 살아있는 생명체와 눈을 맞추고 쓰다듬는 행위는 뇌에서 대량의 옥시토신을 방출하게 합니다. 동물의 무조건적인 사랑은 시니어의 고독한 마음을 치유하고 딱딱해진 혈관을 부드럽게 어루만져줍니다. 마음의 온도가 혈관의 탄력을 결정합니다. 오늘 우리는 고독이 어떻게 혈관을 병들게 하는지, 그리고 사랑과 연결의 호르몬인 옥시토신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는지에 대해 아주 길고도 유쾌한 여행을 떠나봤습니다. 혈관 건강은 단순히 고기 적게 먹고 운동한다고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의 온도가 혈관의 유연함을 결정합니다. 고독이라는 차가운 냉기가 혈관을 얼어붙게 하지 않도록 서로의 안부를 묻는 따뜻한 온기를 나누어야 합니다. 자녀분들이라면 오늘 당장 부모님께 전화를 거십시오. 부모님의 혈관에 산화질소가 뿜어져 나오게 만드십시오. 시니어분들이라면 부끄러워 말고 먼저 친구에게 연락하십시오. 그 오 분의 통화가 친구의 생명을 구하고 여러분의 혈관을 회춘하게 만들 것입니다. 혼자 있으면 굳어버리지만 함께 나누면 유연해집니다. 이것은 자연의 섭리이자 우리 몸의 정직한 반응입니다. 고독의 그늘에서 벗어나 사랑과 연결의 환한 햇살 속으로 걸어 나오십시오. 여러분의 혈관이 사랑의 힘으로 늘 건강하고 탄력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오늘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유쾌한 백 세 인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